최민희 위원장님 사퇴하실 겁니까? 하실 거예요?
질의하시죠.
그러니까 사퇴하실 거냐고요? 답을 하세요.
질의하십시오.
사퇴 안 하실 겁니까?
지금 국감 중이니까 질의를 하십시오.
예, 뭐 사퇴한다고 하면 최민희 위원장이 아니겠죠. 저는 최민희 위원장을 과방위원장으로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는 최민희 위원장을 최민희 의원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들에게 많은 상처를 주고도 반성하지 않고 저렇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건 정말 후한무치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최민희 의원의 18가지 잘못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엇보다 국감 기간에 그것도 국회에서 결혼식을 올렸다는 점, 노 전 대통령을 본인이 거론하는 바람에 사위인 곽상언 의원으로부터 개인의 이익을 위한 역장수 마음이 노무현 정신은 아니다, 이런 비아냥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째, 딸 결혼식 사실이 최초 보도된 게 9월 25일입니다. 결혼식이 열린 10월 19일까지 무려 25일의 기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피감기관이나 과방위 관련 단체에 화환이나 축의금을 사양한다는 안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딸에게 화환 받지 말라 말하지 못한 게 내 잘못이다 이렇게 발언했는데 혼주인 본인의 잘못을 딸에게 전가시키는 후한무치한 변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이 사전 조치를 못했더라도 결혼식 당일에 얼마든지 기간의 화환과 축의금을 돌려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화환과 축의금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네 번째, 이 황당한 변명이 화를 키웠습니다. 특히 양자역학 공부하느라 결혼식을 못 챙겼다 이런 변명은 활용점정이었습니다. 솔직하게 반성하고 뉘우치는 모습을 보였다면 이 지경까지 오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딸이 모든 걸 결정했고 결혼식 날짜도 유튜브를 보고 알았다. 이 발언에 국민들이 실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딸이 국회에서 근무한 경력으로 본인 마음대로 신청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최민희 의원 본인 아이디로 국회 사무처에 신청한 사실을 밝혀내자 아이디를 딸에게 빌려줘서 몰랐다라는 취지로 말을 바꿨습니다. 여섯 번째, 딸과의 관계가 좋지 않아서 결혼식 진행 상황을 몰랐다. 이 설명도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딸의 SNS 계정을 보면 9월 26일에 웨딩 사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틀 뒤에 최 위원장은 이쁩니다 두 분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지원 유세하는 영상까지 지금 나오고 있죠. 국감 기간에 결혼식을 하더라도 별 문제될 게 없다. 그냥 밀고 가겠다. 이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은 대목입니다. 일곱 번째, 결혼식을 딸이 두 번이나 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지금 제기됐는데 답변을 안 하고 있습니다. 딸 SNS 계정을 보면 지난해 8월 14일에 결혼한 것으로 표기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에 나온 웨딩 사진도 작년 9월에 찍은 것으로 보도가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결혼식은 엄마가 축의금을 노리고 두 번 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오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도 이에 대해서 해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본인은 지인에게 청첩장을 돌린 적이 없고 민주당 의원들에게만 돌렸다고 했는데 이달 초에 청첩장을 과방위 소속 국회 사무처 직원들에게 20여 장 전달했다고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사무처에서도 전례 없는 일이라며 당황했다는 보도 내용입니다. 아홉 번째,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이 방통위로부터 화환 요청에 대한 보고를 받았다고 우리 존경하는 김장겸 의원이 공개를 했는데 최민희 의원은 내일 국감에 증인으로 채택된 이진숙 위원장을 증인 채택 철회를 해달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막기 위해서 과방위원장 직위를 남용하는 후한무치한 행위입니다.
열 번째, 관련 기관과 야당 정치인으로부터 930만 원을 받은 걸 돌려줬다고 했는데 그게 상임위 관련자 전부로부터 받은 돈인지 국민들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축의금 내역을 다 공개하지 않는다면 국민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아, 문제가 될 만한 돈만 돌려준 거 아니냐? 그렇게 의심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전부 공개하지 않는다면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야 합니다. 11번째, 돌려줬다고 하더라도 직무 관련자로부터 과도한 축의금을 받은 것은 문제가 됩니다. 상임위 관련 기업에서 100만 원씩 낸 사례 본인 문자를 통해 이미 공개가 됐죠. 대법원이 과도한 축의금을 뇌물로 판단한 2013년 판례가 있는 만큼 이번 사건은 뇌물죄로 수사하는 게 마땅합니다. 12번째, 축의금 반환을 보좌관에게 시킨 것도 문제입니다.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보좌관에게 사적 업무를 시켜서 낙마한 게 불과 몇 달 전 일입니다. 권력에 취해서 앞뒤 안 가린 행태를 보여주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13번째, 다른 정치인과 달리 최민희 의원 딸 결혼식이 더 큰 비난을 받는 건 그동안 막가파식으로 상임위 독재를 진행하면서 다수 국민으로부터 미움이 축적됐기 때문입니다. 14번째, MBC에서 보도본부장을 퇴장시킨 일, 그것도 자신과 관련된 보도를 문제 삼았던 일, 이것은 이재명 정부의 극적인 언론 탄압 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15번째, 이 행태가 논란을 빚은 건 과방위원장이라는 직위를 남용했기 때문입니다. 보도 당사자로서 분명히 자신의 보도를 문제 삼은 건데 나중에 말까지 바꿨죠. 명백한 방송법 위반 그리고 직권남용입니다. 16번째, 해당 특파원과의 문자 메시지가 보도된 것도 최민희 위원장 쪽에서 흘러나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일로 MBC 특파원은 소환되기도 했습니다. 17번째, 상임위 직원들을 혹사한 것도 큰 문제입니다. 21대 과방위에 비해서 업무가 2배 이상 늘었습니다. 18번째, 이렇게 국민이 공분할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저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잘못입니다. 개딸의 호의를 기대하면서 SNS 선동까지 하고 있지만 이번에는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에이펙으로 묻고 갈 거라고요? 절대 묻히지 않을 겁니다.